전일 비트코인이 가격이 내려감에도 불구하고 저는 적어도 3월 7일까지는 수요가 크게 증대될 것이라 안내드렸습니다. 3월 7일은 역사상 처음으로 주요 코인들의 관계자가 백악관에 입성하여 회담을 진행합니다. 트럼프는 어떻게 하면 화제를 모으고 이슈화 시키는지 잘 아는 인물이기 때문에 가상자산 회담에서 파격적인 발언을 할 수 있겠고, 해당 발언이 파격적이면 파격적일수록 시장의 반응은 뜨겁겠습니다. 3월 7일이 정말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관련해서 자세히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살펴볼 것은 백악관 회담 소식입니다. 최근 코인이 미국화되면서 미국 코인의 수요가 몰리고 있습니다. 미국 코인 중 어느 것이 가장 큰 수혜를 받을까 고민이 많으실 텐데요. 이미 트럼프가 미국 코인 픽을 내버렸기 때문에 미국 코인 중 가장 관심있게 봐야 될 종목은 솔라나, 에이다, 리플이 될 수 있겠습니다. 해당 세 종목이 미국 코인의 3대장이라 보시면 되겠죠. 그러한 상황에서 3월 7일 백악관에서 가상자산 회담이 진행되는데요. 3월 7일을 기대하는 시장 참여자들이 많기 때문에 해당 기대 심리는 자연스럽게 매수 수급으로 연결될 수 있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3월 7일 백악관 서밋에 초대받은 코인 명단이 중요하겠죠. 3월 7일 백악관 서밋에 초대받은 대표적인 코인은 아발란체, 수이, 파일코인, 앱토스, 니어프로토콜, 무브먼트 정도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3월 7일 해당 코인들이 강력한 시세 반등을 보여준다면 알트코인의 전반적인 순환 펌핑이 돌 것으로 보여집니다. 다만 트럼프는 워낙 종잡을 수 없는 인물이기에 맹신하시기보다 가능성 있는 시나리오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미국 재무장관 스콧 베센트가 금리를 낮출 계획을 발표하였으며 우리는 금리를 낮추는 데 전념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특히 세일러는 최근 트럼프의 관세 정책은 은밀하게 진행되는 양적 완화가 될 수 있다고 전했는데요. 관세 정책을 통해 달러를 약화시키고 인플레이션을 부추기는 것이죠. 실제로 현재 달러 인덱스는 12주 만에 최저치를 기록하며 달러의 가치가 지속해서 하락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트럼프는 미연준에게 금리를 인하하거나 대차대조표를 확대하도록 압력을 가할 수 있겠죠. 결국 최종적으로 시장의 예상보다 더욱 빠르게 유동성을 확대시킬 수 있겠습니다. 이것이 과연 트럼프의 큰 그림일지는 시간을 두고 지켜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혼자 매매하시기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 네이버 프리미엄 콘텐츠를 통해 구체적인 종목 선정과 매매 전략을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참여해보셔도 되겠습니다. 네이버 프리미엄 콘텐츠의 링크는 댓글에 남겨놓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며 구독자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하겠습니다.